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일반 펜던트 등을 레일 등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옵션에서 레일 플러그를 구매를 해주세요. 구매를 해주시면 받아보시는 게 이렇게 플러그 몸체, 플러그 레버, 플러그를 고정 피스, 그 다음에 어, 나사단 단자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줄잡이 사출 해가지고 펜던트 등 등을 고정해주는 고정, 고정 장치입니다. 이렇게 구성품을 확인해 보셨으면요, 이제부터 레일 플러그를 이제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 전선, 전선 고정 장치를 풀어주세요. 풀어주시고요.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요 부분, 요게 나와 있는 이 부분에다가 먼저 연결을 해주세요. 연결을 해주, 할 겁니다. 연결해 주시고요. 여기 너트로 조여주세요. 너트로 이렇게 조여주시고요. 꽉 조여주셔야 됩니다. 꽉 안 조여주면 도구를 사용해서 꽉 조여주시고요. 이렇게 고정이 됐다 싶으시면 먼저 전선 있으시죠? 전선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요. 네, 지금 저 안 들어갔는데요. 이렇게 말아주셔서 전선에다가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요. 어느 정도 선이 빠졌다 확인하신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고정해 주십니다. 딱 고정이, 아, 네, 고정이 됐네요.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전선을 풀어주세요. 풀어주시고요. 풀어주시고 여기, 여기는 잠시 놔둘게요. 놔두고 요 레버에다가 접속, 접속 나사를 놓고 살짝 돌아 고정시켜 주세요. 뒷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살짝 돌려서 고정시켜 주세요. 자, 이제 요 부분을 요 레버와 전선과 연결을 할 겁니다. 돌려주시고요. 살짝 말아서 U자를 만들어 주세요. U자를 말아 주시고요. 이 부분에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꽉 주셨고요. 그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돌려서 U자를 만들어 주세요. U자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 부분에다 껴주세요. 껴주시고요. 충분히 접착할 수 있게끔 확인되셨죠? 하고 다시 꽉 다시 한번 확인해서 꽉 조여주셨어요. 다 고정이 되셨죠? 그러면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시고요. 덮개를 방향을 잘 맞추셔가지고요. 딱 이렇게 되시죠? 되신 다음에 피스 하나, 두 개를 끼시고요. 고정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지금 펜, 레일 등으로 교체한 완, 완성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on 하시고 off 하시고 이렇게 레일에 끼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상 플러그 교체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